자, 간만에 이제 어, 녹화를 하는구나. 함수의 최대와 최소죠. 앞에 거 어차피 함수의 최대와 최소를 하면은 어차피 앞에 거를 복습할 수밖에 없어요. 보자. 함수의 최대와 최소. 이 동성 이 새끼들 죽었어. 내가 북채 두 개 샀다 그랬잖아. 어디 갔지? 북채 두 개. 문제풀이실에 있나? 단단해요. 오동나무로 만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얘들아, 그 최대와 최소 앞에 단원이 뭐죠? 함수의? 아, 찾아봐 얘들아. 앞에 최대와 최소 바로 앞에 뭐죠? 그, 아, 그래프인데 바로 앞 단원이 뭐죠? 함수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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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극대와 극, 극대와 극소. 많이들. 그쵸? 어. 자, 한번 복습을 좀 할게. 복습을. 복습을. 극대와 극소가 시험 범위 들어간 친구들도 있고 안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이제 또 보자. 차분히 복습할게. 삼 차 함수 볼게. 랄랄랄랄라 x 삼 승 빼기 뭐 할까? 이 창작의 고통은 말이야. 흠! 헬! 삼 육. 잠깐만. 누구니?
그 종, 봉투 때문에.
네. 어. 누구 오지 않았네? 어! 어 잠깐만. 있어봐. 한번 그래프 그려볼게요. 그래프. 몇 차 함수죠? 삼 차 함수죠? 맞죠? 우리가 일 차, 이 차는 중학교 때까지 배웠잖아. 삼 차 이상은 미분을 통해서만 그래프 그릴 수 있다 그랬죠. 맞아요? 무슨 분? 미분? 맞습니다. 미분하자. 태윤아 미분 시작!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어, 우리 태윤이 아주 그냥 죽여 죽여. 미분값이 연결 <laughs> 왜? 왜? 민망해? 잘한다고. 아, 역시 승표가 어, 칭찬하는 게 워낙 낯서니까 너희들, 특히 남학생들은. 어. 야, 미분값이 항상 뭐 될 때 봐야 돼요? 영 될 때 봐야 돼. 왜냐면 미분값이 영일 때 에프엑스가 뭐를 갖기 때문에?
미분값이 영일 때 에프엑스가 극값을 갖죠. 뭔 얘기인지 볼게요. 그래프가 몇 차 함수예요? 이 차 함수죠? 인수분해 보니까 삼에 x 빼기 삼, x 플러스 일 아닌가? 맞아요. 이 차 함수죠? 이 차 맞나요? 맞아요. 됐어요? 음. 그러니까 우린 도함수에 뭐가 중요해요? 도함수에? 도함수에 뭐가 중요하죠? 도함수 값이 양수면 에프엑스가 뭐 하죠? 증가하죠. 도함수 값이 음수면 에프엑스는 감소하죠. 맞니 얘들아? 레드 선! <laughs> 자, <laughs> 그쵸? 도함수 값이 양수면 에프엑스가 증가하죠? 도함수 값이 음수면 에프엑스는 감소한다 얘기죠? 어. 얘 도함수거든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맞죠? 그래서 도함수 값이 영일 때가 중요한 거야. 부호가 바뀌는 시점 영일 때가. 됐어? 뿔마 뿔이니까 뭐니? 원래 함수가 증가, 감소, 증가가 되는 거지. 됐니 얘들아? 맞아? 이때 x가 얼마니? 마이너스 일일 때죠? x가 삼일 때죠? 맞니 얘들아? 그래서 이때 함수값을 뭐라 불러? 극, 극대값 말했죠? 극대 에프 마이너스 일이죠? 요때 함수값을 뭐라 불러요? 극소값 에프 삼이 극소값이 되겠죠. 이렇게 했어요. 맞니 얘들아? 응. 이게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극대 극소였어요. 무조건 얘들아 그래프를 그리려면 삼 차 이상 그래프를 그리려면 무조건 미분해서 뭐 만들어? 영 만들어. 알았죠? 그래서 미분값이 영 될 때가 x가 삼과 마이너스 일이죠? x가 마이너스 일과 삼 뚝 찍고 극점 두 개 찍잖아. 그죠? 이렇게 극 왔구나. 고맙다, 왔구나. 그 늦게 왔다 혼날 줄 알았냐? 어. 와줘서 고맙다. 어. 아, 진짜 오늘 알았어요? 책에 보니까 어, 영이고요. 그 다음에 최대 large M이 에프 삼으로서 이십이죠. 됐니 얘들아? 맞아요? 음. 근데 반대 말했어. 이것이 최대인지 이것이 최대인지는 꼭 비교하라 그랬어요. 그랬죠? 그냥 겉보기로서 아 이게 더 위에 올라 있어서 최대 같다라고 하는 순간 틀릴 수가 있어요. 오케이? 음. 자, 요거 관련해서 내가 니들한테 삼 차 함수를 바라보는 팁을 좀 할 테니까 한번 적어주세요. 책에다가. 잘 봐봐. 야, 니 개새끼야, 늦게 온 새끼가 왜 또 멍하니 있어? 옆, 옆, 더 들어와. 더 들어와, 한 칸. 왜?
바이블로 합니까?
그게 바이블로 하지, 그러면 뭐 성경으로 하니?
저 바이블 없는데.
그러면 바이블에 뭐 있어? 따이블 있어, 따이블?
저 수능 특강 한국사 했어요.
개새 <laughs>
아니 그 스포츠에 있다면서요.
어? 어, 있어. 옆에 있는데, 어. 오동나무 난타 전용 있거든? 그 졸라 아파, 그거. 그거는, 음.
죄송해 나타났다.
그거는 그 때리면 뭐 하나 부러져요. 이게 아프다 정도가 아니라, 어, 감각을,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기관이 사라져요. <laughs> 그래서 다리가 아프다가 아니라 다리가 아예 부러져. 그래서 <laughs> 내가 못하는 거야. 그 이제 민주, 민주사회에서 이제 구타와 체벌은 없어, 이제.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함수, 삼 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삼 차 함수 특징이 있어요. 잘 봐봐. 삼 차 함수 그래프의 특징이 있는데, 내가 정사각형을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 그려볼게요.
준서가 네? 책이 없으면 노트라도 좀 꺼내서 정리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지 않니? 어. 시험이 끝났으면 뭔가, 그죠? 우리 깨닫는 바가 있어야 되겠지? 어. 사랑해, 이 새끼야. 정사각형 여섯 개가 있어요. 여덟 개가 있어요. 네 개, 네 개. 근데 건전지가 일본산 싸게 판다 그래서 샀는데 이거 일본산 또 뭐 후쿠오카 지방에서 나온 거 아니야? 어, 방사능? 아니, 아니겠죠. <laughs> 어. 요즘 일본산이라면 무조건 이제 위험해, 그죠? 일본산 그러면은. 일본산. 니들 그, 그 가족 외식에서 뭔가 회를, 어? 회를 싸게 판다 하면 무조건 먹지 마세요. 그 무조건 일본산이야. 일본 그 밀매, 불법 밀매한 거예요. 아, 이렇게 막 이런 말하면 안 되죠. 갈게요. 삼 차 함수는 항상 대칭성이 있거든요. 삼 차 함수는 항상 극대점과 극소점의 중점의 대칭이에요. 항상. 항상 삼 차 함수는 극대점과 극소점의 중점의 대칭이에요. 알았죠? 항상 삼 차는 항상 그래요. 알았죠? 선생님, 극점이 없는 그래프는 어떻습니까? 여기 대칭이에요. 항상 삼 차 함수는 점대칭 도형이에요. 알았죠? 삼 차 함수는 항상 점대칭 도형이거든. 그 얘기 해줄게. 자, 여기 원점 잡을게. 원점을 지난다고 하자. 잘 듣고 적어. 시간 줄게. 영이고 일이고 이렇게 할게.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겠지? 맞냐? <clears throat> 먼저 듣고 얘기해요. 간다. 삼 차 그래프니까 이렇게겠죠? 맞죠? 이렇게 맞죠? 맞아요? 아직 그리지 마세요. 왜냐면 뻥이니까. 이거 아니에요. 야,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야? 일 학기 때 배웠던, 수원에서 배웠던.
사인함수.
어, 사인 그래프죠. 오, <laughs> 웬일이야. 어, 얘가 사인 그래프죠. 그러니까는 점대칭이지만 축대칭은 아니에요. 삼 차 함수는. 그래서 원점 지나죠. 자, 원점 대칭이긴 하죠. 점 대칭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아니라 여기예요.
이것이, 이것이 아니라 더 올라가요. 그래프가. 그래서 바깥이 안쪽보다 더 가파르게 올라가요. 극대극소 안쪽은 완만한 대신에 상대적으로 바깥쪽이 더 가팔라요. 알았죠? 그리고 원점에서 일 대 이인 거야. 일 대 이. 됐어요? 일 대 이, 일 대 이. 요 비율은 항상 존재해. 삼 차 함수에서. 항상 이 비율이야. 알았어요? <clears throat> 또 인수분해 보면 얘가 루트 삼이 돼요. 얘는 뭐겠어? 마 루트 삼이 되죠. 왜 안 그려, 새끼야. 빨리 그려. 사랑해. 알았죠? 그렇습니다. 고삼 종강에서 선생님 되게 심심하니까 빨리 친구 데리고 오세요. 반을 하나 더 개설하든가, 우리 같이 뭐 공부하든가. 이렇게 항상 그 고삼 종강하면은 그 잘 키운 새끼 저기 군대 보내는 기분이에요. 아, 여학생 군대 안 가죠? 어, 지금 잘 키운 딸, 어, 시집, 아, 이상하다. <laughs> 아무튼 어디 보내는 느낌이에요. 성원아, 어, 그 일어나서 요거만 그리고 자세요. 좀 이따 내 쉬는 시간 줄게요. 많이 졸리죠? 아, 이 시간 졸릴 텐데. 내가 오늘, 오늘은 돈이 없어, 얘들아. 오늘은 내가 음료수 못 사주고 다음 시간에 졸면 사줄게요. 지금 이번 주 목돈이 들어가가지고, 아, 지난주에. <clears throat> 여덟 개 그리라고. 여덟 개, 새끼야. 여덟 개, 새끼야. 여덟 개. 이 새끼야. 하나, 둘, 셋, 네 줄. 알았어? 그래서 극대와 극소 안쪽은 완만하고 바깥쪽은 가파르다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바깥쪽이 더 최대가 될, 최대값을 가질 확률이 높겠죠. 요 축에서 똑같은 거리에 있다 하더라도 요 값과 요 값을 비교해 보세요. 바깥쪽이 좀 더 최대에 가깝겠죠. 맞니 얘들아? 절대 얘들아 축대칭은 아닌 거야. 알았어? 이 차 함수로 이렇게 축대칭은, 아, 좌우대칭은 아니야. 점대칭이야. 근데 고삼들, 고삼 선배들도 공부를 좀 하기 싫은 선배들이 어, 마치 이거를 축대칭이라고 어, 굳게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절대 아니야. 알았어? 왜 굳게 믿어야지 문제가 풀리거든. 물론 정답은 아닌데 어쨌든 문제가 풀려서 답을 체크해야지 지가 마음이 풀리거든. 그게 틀리든 맞든 간에. 됐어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백구십이 쪽 보세요. 함수의 최대, 최소의 활용. 아, 배고파. 쌤도 오늘 저기 한 개 먹었다. 그것도 편의점 햄버거 이천이백 원짜리. 응. 아, 대신에 오늘 그거 증정하더라. 데미소다. 그 햄버거 사니까 데미소다 무료 증정해가지고. 응. 활용. 그래서 너무 기뻤어요. 활용 문제. 동성은 이거 많이 봤죠? 동성은.
네.
응. 자, 도화지가 있어요. 도화지가 있는데 모퉁이를 네 개를 잘랐어. 그래서 접어 올려서 상자 만들죠. 그 중삼 때 했잖아, 그죠? 이래 상자 만들게 해봤어? 여친 남친들한테 상자 뭐 선물 안 해봤어요? 어? 아직 여친이 없어요? 안 사귀어봤어요? 능력 없는 새끼. <laughs> 너희들 때 그 꽃 먹은 얘기 안 했어요? 안 했어? 관심 없죠? 남이 연애에서 관심 없죠? 아, 쌤은 그 누나들이 세 명이거든. 다 남친이 있으니까 옛날에는 이런 상자 접어서 선물하는 게 유행이었거든요. 이렇게 밤마다 접는 거야. 어. 이, 오늘 밤은 뭐 큰 누나, 내일 밤은 둘째 누나 막 그러면서. 됐죠? 자, 높이가 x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가로가 원래 뭐 이십 센티미터인데 엑스엑스 접어가지고 이십 마이너스 x. 알았죠? 가로 길이가 원래 이십이었는데 엑스엑스 접어서 이십 빼기 x. 뭐 세로 길이가 십육이었는데 그냥 보기만 하세요. 엑스엑스 접어서 십육 마이너스 이엑스, 어, x가 아니라 이엑스겠죠? 뭐, 이, 뭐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부피의 최대값 구하라 그러면 부피가 영어로 볼륨이죠? 볼륨. x에 관한 함수인데 다 곱한 거 아니냐? 맞잖아. 어, 맞잖아. 곱하면 몇 차식이 돼요? 몇 차식이 돼요? 삼 차식이 되죠? 그 부피에 뭐 최대값 구하라. 그런 문제가 시험에 잘 나오죠.
아니면 그럴 필요 없어. 그냥 니 어차피 이번 시험 때 했잖아. 나한테 존나 까했잖아, 너. 그리고 어, 새끼.
네.
응.
근데 제 확성 시험지 보셨어요? 어렵죠?
성원이가 착실해. 응. 야, 성원이가 너 저기 응? 추월하지 못하게 너 긴장해라. 응? 벌써 뒤까지 따라왔다. 됐어요? 이렇게 식을 세워서 어, 똑같이 방법으로 미분해서 극점 찍고요. 알았어? 잘라줘서 잘라 구간을 잘라줘서 최대값 구하면 돼요. 근데 X, 뭐, X 범위 구간이 어디니? 헬로 봐봐. X의 범위는 뭐야? X 범위로 구간을 설정해줘야 되거든요. X는 길이 아니냐, 길이. 기본적으로 영보다 커야 되겠죠. 맞아요. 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다 영보다 크지 않아, 길이기 때문에. 그럼 X가 뭐보다 작아야 돼요? 요거 X가 팔보다 작아야 되겠죠? 근데 X는 십보다 작아야 되겠죠? 맞아요. X는 뭐보다 작아야 돼요? 팔보다 작아야 되겠죠? 얘 미분해서 극점 찍어요. 그래서 영과 팔 사이에서 잘라주는 거야. 그 그래프에서 가장 큰 값이 최대라 이거죠. 알았어요? 대부분이더라. 대부분에서 활용에서는요, 극대값이 대부분 최대값이에요. 활용 문제에서는요, 대부분 극대값이 최대값이에요. 극대와 최대가 원래 같은 말이냐?
아니요.
아니잖아. 근데 활용에서는 되게 제한된 범위에서 보기 때문에 대부분, 대부분 극대값이 최대값과 일치해요. 대부분 그래프 그려보면. 알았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나와 함께 졸리니까 내가 착하, 착하니까 딱 십 분간 쉬었다 할게요. 십 분 쉬자.